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주시는 말씀 열일곱 번째 귀중한 말씀으로 최고의 은혜는 두증인 사역이다. 믿습니까? 네. 최고의 은혜는 두증인 사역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증인 사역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얼마나 은혜 중에 은혜이며 축복 중에 축복이며 하나님의 그 은총 중에 은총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은혜는 그날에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회개하는 자. 여러분, 회개가 지옥에서 천국으로 올라가는 그 생명의 길임을 믿습니까? 회개가 바로 이렇게 생명을 얻는 길이기에 우리 두증인들이 이 기록된 말씀을 증거하면서 많은 영혼을 회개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날에 통곡하며 애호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회개하는 자. 이 애호라는 말은 크게 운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크게 울면서 머리 뜯으면서 옷을 찢으면서 그렇게 회개하는 자가 생명을 얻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정말 이 세상에 죄가 많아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살인을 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우상 숭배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보면 굵은 베옷을 입고 사명을 위하여 떠난 두증인, 이들이 바로 은혜 중에 은혜이고 은총 중에 은총이며 최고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세워졌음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어떤 자들이요? 굵은 베옷을 입고, 여러분 굵은 베옷 준비되었나요? 굵은 베옷을 입고, 그리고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떠난, 말씀을 증거하고 다시 예언하기 위하여 떠난 순종한 두증인들이 진정한 최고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꼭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얼마나 큰 은혜냐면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끼고 우리를 살겠대요. 아내로 맞이해 주겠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받는 아내, 그 위중한 그 정말 최고의 은혜가 바로 두증인들에게 주어졌음을 꼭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최악의 죄악이 뭘까요? 여러분, 살인하는 걸까요? 도둑질하는 걸까요? 간음한 걸까요? 최악의 죄악은요, 우상숭배일까요? 아니에요. 그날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자. 회개할 줄 모르고, 그날이면 환난이에요. 이제 삼차전이 터지는데 그것도 모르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호화호식하는 그런 자들이 최악의, 바로 우상숭배자보다 더 나쁜, 더 못된 최고의 죄악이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이제 환난 날이 다가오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나야 돼요.
정말 이제는 두증인 사명 굵은 베옷을 입고 떠나기 위해서 준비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그날에, 그날은 환난 날입니다. 이제 여섯째 나팔이 부는 그날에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소를 잡고 그 다음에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자여 화 있을진저. 여러분, 왜 환난 날이 다가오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세상에서 즐기고 세상 것에 취해서 세상에서 돈 벌고 세상 것에 그냥 정신 뺏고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최악의 저주가 임하게 되었다는 걸 여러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포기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자들이 지옥 가나요? 자기의 선택에 의해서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내일 죽을 거 뻔히 알아요. 내일 삼 차전 터지면 우리 다 죽을 거 알아요. 한국에 전쟁 나면 다 죽을 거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 죽기 전에 실컷 먹자. 아니, 그렇게 먹어갖고 배가 나왔는데도 또 먹지. 그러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먹고 마시자. 여러분, 이렇게 술에 빠져 있고 먹는 것에 탐욕에 빠져 있는 이런 자들, 아니 내일 죽는데, 여러분 내일 죽는다면 한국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우리가 뭐를 해야 돼요? 회개해야 할 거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할 거 아니에요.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며 사명을 붙잡고 나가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포자기 포기를 해가지고 그냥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나만 죽어? 다 죽는데. 나만 죽어? 오천이백만 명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 다 죽는데. 그러면서 회개할 줄 모르는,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것이 바로 최악의 죄악이라는 걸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회개하지 않는 자. 여러분, 정말 내 영혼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죽으면 나의 영혼은 지옥 가나? 천국 가나? 여러분, 심사숙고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냥 지옥 가던 말던 멸망받던 말던 음부에 떨어지던 말던 그냥 먹는 것에만, 이 현실적인 것만 바라보고 나가는 자들이 바로 가장 큰 죄악, 최악의 죄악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최악의 저주가 뭘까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최악의 저주는 회개 기회를 놓침으로 죽기까지 속함을 받지 못하는 자. 여러분, 지옥은 왜 가냐면요, 죄가 많아서 가는 게 아니라, 범죄를 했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지옥은 바로 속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셨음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 믿습니까? 그러면 주께 나와야지. 그런데 이렇게 죽기까지 주께 나오지도 않고 예정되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버림받도록 예정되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죽기까지 회개하지 않아서 여기에 말씀 그대로 회개 기회를 놓침으로 죽기까지 속함을 받지 못한 거예요. 죄 사함을 받지 못한 자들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가장 큰 최악의 저주가 임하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포로가 되고 멸망받는 요인을 성경 우리에게 쭉 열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환난 때 늦게 지붕에 올라가요. 여러분, 환난이 터지면 왜 지붕에 올라갈까요? 여러분, 이거 왜 지붕에 올라갈까? 예수님은 거꾸로 얘기하여. 그날이 다가오게 됨을 너희들이 보거든 기도하는 자는 지붕에서 집안에 세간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고 곧바로 도망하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밭에서 밭을 갈던 사람은 환난이 터진 거 보면은 자기 겉옷을 취하지 말고 그냥 도망가라고 그래요. 그렇죠? 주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확실하게 그날이 되면 도망가고 피하고 떠나라고 얘기하는데 포로가 되어가지고 멸망을 받는데 뭐하러 환난 때 늦게 지붕에 왜 올라가? 지붕에 왜 올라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보면 미적대다가 사로잡히게 된다. 그래서 미적대면 안 돼요. 여러분, 떠나자 그러면 곧바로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받을 때 곧바로 떠나야 되는데 미적거리니까 천사들이 그 사람들의 손을 잡고 끌어냈지 않습니까? 미적대지 맙시다. 그리고 네. 뭐하러 뒤를 돌아다 봐. 다 불타고 없어질 건데, 아이고 내 보화, 아이고 내 저금통, 아이고 내 금고 안에 있는 그 많은 보화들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미적대다가 이렇게 정말 멸망받는 우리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여기 보면 돌이켜 주님을 보지 말라고 얘기해요. 돌이켜. 여러분, 우리는 앞만 보고 가야 돼요. 여기 보니까 돌이켜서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이 사람이 왜 지붕에 올라갔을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지붕에 올라가는 이유는 기도하라고 올라간 거예요. 근데 환난 때 지금 피해야 되고 미리 준비해야 되고 미리 떠나야 되는데 환난이 터지니까 이제야 주님을 부르짖고 주님 앞에 기도하러 올라갔고, 또 지금 환난이 터지니까 그제야 주님께 돌이켜 주님을 바라보는데 주님께서는 야, 나 바라보지 마. 나 너희들 안 도와줄 거야. 왜요? 미리 경고했고 미리 예언의 말씀해 주셨고 미리 우리에게 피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순종 안 하다가 갑자기 뭐가 터지니까 그때야 이렇게 미적대다가 화를 당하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자, 여기 보면 주의 종말을 무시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종의 이 말을 우리가 종말을 무시한 결과로 이들이 이렇게 포로가 되고 멸망받았다라는 걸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보면요, 성벽을 의지했어요. 아, 이 든든한 성벽 뿐만 아니라 저수지, 물이 많으니까, 그리고 자기네들의 그 막강한 군사력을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세속적인 거 의지해서 살아남을 사람 없습니다. 삼 차전이에요. 이건 핵전쟁이에요. 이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떠나야지, 이렇게 성벽을 의지하든지 저수지를 의지한다든지 군사를 의지하는 이런 모든 것은 다 헛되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앙망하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가 오실 예수님만을 앙망하고 사명을 붙잡고 사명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에 이들이 포로가 되고 멸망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이 말씀을 이루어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절대로 예언의 말씀을 무시했다가는요, 하나님 앞에 무시를 당한다는 걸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회개가 없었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속적인 이 풍요에 그들은 만족했고 세속적인 것 잘 먹고 잘 살고 지금 대한민국이 오천 년 역사 속에 가장 잘 사는 나라입니다. 자, 가장 부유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흠모하는 전 세계 팔 위 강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에 안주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 세속적인 이 풍요와 그리고 세속적인 이러한 돈이나 풍요와 물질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사명 붙잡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미래를 생각하지 않았다. 미래. 여러분, 이제 환란의 시대가 됩니다. 이제는 짐승 정권이 드러났고 짐승 정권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러한 험악한 짐승 정권의 시대가 와서 이모와 손에 표를 받지 아니하면 배급도 못 받고 사지도 못하고 매매도 못하게 해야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걸 알고 우리는 미래를 생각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 셉나의 이 교훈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셉나라는 사람은 히스기야 왕의 두 신하가 있었어요. 하나는 셉나와 그리고 엘리야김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김씨인 거 보니까 에? 대한민국 사람 같아요. 엘리야김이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이 있었는데 셉나는 치부로 돈을 많이 세상에서 그가 유다의 그 관원으로서 모든 세금을 걷고 재무부 장관 정도 되는 그러한 이 셉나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착복을 해가지고 여기에 나온 대로 이제 그가 치부를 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돈을 모으고 묘지도 사고 땅도 사고 그냥 막 궁궐도 사고 막 그렇게 이 셉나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자기가 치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 셉나를 멸하시고 그 다음에 엘리야김을 이제 택하십니다. 근데 이 엘리야김은 빌라델피아 교회를 예표하고 그리고 그가 선교 사명을 가진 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말씀에 보면은요, 처음에는 잘했어요. 그런데 끝내 그가 이렇게 선교 사명을 받고 그리고 강성했지만 훗날 못이 삭아서 떨어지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지금 이 빌라델피아는 미국을 예표하지 않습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처음에 신앙으로 세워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많은 선교도 하고 그리고 영광도 하나님 앞에 돌렸는데 마지막에 가가지고요, 완전히 인본주의에 빠져가지고 동성애를 찬성하질 않나, 성전환을 부추기질 않나, 정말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은, 그래서 성경에 내가 받은 면류관을 빼앗기지 못하게 하라 그랬는데 빼앗기고만, 그래서 지금 이 못이 떨어졌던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예표하고 있는 교회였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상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쩌민고. 자, 왜 지붕에 올라가냐고요? 여러분, 지붕에 올라갈 게 아니라 골짜기에 있는 거민들은 도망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이 이렇게 지붕에 올라가면 어쩌면요. 환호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가 칼에 죽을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며 너의 관원들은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간 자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골짜기에 있었던 이들이 나중에 알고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도망갔는데 이미 늦었어요. 늦어가지고 다시 잡히게 되고 포로가 되고 결박을 당하고 그들이 죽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여기에 내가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말하노니 너희들이 이미 잡힌 후에 이렇게 결박을 당한 후에 포로가 된 후에 나를 보지 마라. 내가 도와줄 수 없다. 이미 이미 지나간 버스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때가 있고 은혜 받을 때가 있고 준비해야 할 때가 있고 떠나야 할 때가 있어요. 이 때를 놓치게 되면 하나님께 암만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외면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너희들이 잡힌 거에 대해서 하나님도 마음 아프다는 거예요. 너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미적거리다가 이렇게 떠나지 못한 이런 일로 인해서 너희들이 이렇게 포로가 되고 죽게 된 거에 대해서 하나님도 마음이 아프대요. 슬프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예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심판하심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절대로 예정에 의해서 구원받고 예정에 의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보지 말지라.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멸하였음을 인하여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어다. 자, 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을 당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하고 나에게 그렇게 위로할 생각도 마라. 왜냐하면 너희들이 자초한 일이다. 너희들의 선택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에게 위로를 받고 싶지 않다라고 그렇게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라. 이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서 이르는 분노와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치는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전통을 졌고 병거탄 자와 마병이 함께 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들어 내었으니 병거는 너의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었던 것을 벗김에 이 날에 내가 숯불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래 못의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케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자, 여기 보면은 자기네들의 군사 의지하고 그리고 백성들의 숫자도 의지하고 또 저수지도 만들고 높은 성벽도 쌓고 이런 거 다 준비한 거, 그거 의지하지 마라. 그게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저수지도 만들고 그리고 또 성벽도 쌓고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사는가 그 사람들을 계수하면서 군대 수를 의지하지 말라. 그러나 너희가 이 일을 하신 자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주님을 앙망하는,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세속적인 거 의지하고 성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나의 건강을 의지하고 나의 지식, 나의 능력을 의지해봐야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여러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됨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자를 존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주셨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무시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무시당하는 것 당연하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귀히 여겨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예언의 말씀 업신여길 때 우리도 업신여김을 당한다는 걸 꼭 깨닫고, 그래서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자, 하나님이 뜻하시고 말씀하신 그 경영하신 자를 존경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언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거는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이루어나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날에, 자, 이제 그날이 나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하사 통곡하며 애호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자, 여기 보면은 그날에, 그날이 뭡니까? 이제 전쟁이 나는 그날입니다. 환란이 터지는 핵전쟁이 일어나는 여섯째 나팔입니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하셨습니다. 통곡하며 애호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자, 여기에서 삼 차전이 일어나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으며 머리털까지 뽑으면서 뜯으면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네.
이런 자가 바로 하나님의 그 최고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보세요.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자, 굵은 베를 띠라는 것이 뭡니까? 이제 굵은 베옷을 입고 사명을 받들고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열방과 모든 나라와 족속과 민족에 나아가 증거하라는. 여러분, 네. 굵은 베옷을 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굵은 베옷을 띠는 우리가 되고 사명을 붙잡는, 그리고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도다. 자, 여기에서 보면 최고의 죄악이나 최고의 저주는 뭔 줄 아세요? 여기 보니까 이제 그날이 와요. 그날이 뭡니까? 바로 삼 차전이 터지는 핵전쟁입니다. 그날, 이제 멸망받는 그날이 오는데 여기 보니까 너희가 기뻐하며, 아니 그날이 오는데 왜 기뻐해? 아니 삼 차전이 터지는데 왜 기뻐해? 여러분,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죠. 짐승 정권. 그들이 핵폭탄을 누르면서 인구가 너무 많다, 이 식충이들을 다 죽이자. 그래서 인구는 지금 이억만 딱 남겨놓고 나머지 다 죽여야 돼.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지구를 오염시키고 이렇게 지금 탄소를 내뿜으면서 지구를 멸망시키는데 이들을 다 죽이자. 하나님께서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삼 차전이 일어나는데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포도주를 먹으면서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누굽니까? 세상의 엘리트들. 인구를 축소하고 자기네들이 세상을 주관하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인공 그 아이를 생산하는 그런 기계를 통해서 애도 낳고 그러면서 세상을 이제는 유토피아로 주장하고 그리고 이끌어가자고 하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핵전쟁을 일으키고 기뻐하지 않을까요? 포도주 마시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잔치하지 않을까요? 왜? 자기네 뜻대로 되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저주가 있을 것이다. 화 있을진저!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 여기 보니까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여러분, 이렇게 자포자기하면서 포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저주가 동일하게 임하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가라사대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 죽기까지 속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절대로 내가 용서 안 해! 이 죄는 암만 너희들이 믿음을 가지고 암만 주 앞에 부르짖으며 회개 통해 자복해도 나 용서 안 해! 용서 안 하는 죄가 뭡니까? 바로 이렇게 환난을 일으키면서 즐거워하는 자들. 또 여기에 그날에 우리가 내일 죽으니까 먹고 마시자 하면서 죽기 전에 우리가 포기해버리고 그냥 나는 죽을 거야. 그러나 나는 배불리 먹고 배불리 내일 죽, 죽지만 나는 먹고 마시리라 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절대로 용서 안 한대요. 왜요? 자기 스스로가 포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들을 인도해 주실 수 없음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가라사대, 친히 이사야의 귀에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 죽기까지 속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막고 궁을 차지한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 내었도다. 큰 성을 만들고 아주 강한 그러한 집을 짓고 그렇게 성을 어, 쌓았던 걸 얘기합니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속박하고 장사같이 맹렬히 던지되 정령이 너를 말아 싸서 공같이 광막한 지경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의 수치를 깨닫는 너여, 내가 그곳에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 있으리라.
공같이 싸가지고 내가 던진대요. 그러니까 축구의 기원이, 그리고 이 공놀이 하는 기원이 야구라든지 럭비라든지 뭐 이런 공 갖고 노는 것이 이때 벌써 이미 이루어졌네요. 그래서 속박하고 장사같이 맹렬히 던지되 정령이 너를 말아 싸서 공같이 광막한 지경에 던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지위에서 낮추고 그날에 내가 힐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거민과 유다 집의 아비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이죠. 계시록에 나오는 빌라델피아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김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사명을 받고 이제는 선교해야 할 사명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영광과 부귀를 위하여 충성해야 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처음에는 충성했어요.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절대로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초심은 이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섬기고, 그래서 다윗의 열쇠를 지금 엘리야김에게 주어가지고 그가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그러한 열쇠를, 다윗의 열쇠를 그에게 줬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셨습니까? 그런데 그가 말년에는 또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초심을 잃어버리고 타락으로 멸망을 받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 같이 그를 견고케 하리니 그가 그 아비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 아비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라. 그래서 못을 박아놓은 거기에 액자처럼 이제 모든 영광이 그렇게 그 못 위에 걸리게 되는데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녹이 슬어서 그 단단한 못이 삭음으로 말미암아 그 못이 부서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다 쇠파되리라 하셨다 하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김이 그렇게 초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열쇠를 그에게 주어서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그러한 선교의 문, 그리고 영광의 그 길을 그에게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썩은 못이 되고 낡은 못이 되어지고 녹슨 못이 되어져서 그 못이 부러지게 되니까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리는, 여러분, 우리는 썩은 못이 되지 아니하고 끝까지가 되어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죽기까지 주님 앞에 충성함으로 주님의 영광 가운데 드려지는 우리의 삶으로 주께 온전히 드려지길 원합니다.
지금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미국을 지금 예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청교도들이 미국에 와가지고 그렇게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광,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다윗의 열쇠를 이 빌라델피아 미국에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전 세계 선교를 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도 많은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대한민국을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로 전 세계 선교사를 파송했던 그러한 위대한 미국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미국은 강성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강성해지니까 교만에 빠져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제는 인본주의에 빠져가지고 여러분 말씀을 저버린 미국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는 미국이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히려 전 세계를 타락하게 하는 미국이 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미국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엘리야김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끝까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여러분이 두증인 사역을 깨닫고 말씀을 먹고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썩은 못이 되지 않기 위해서, 녹슨 못이 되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주님 앞에 우리의 사명 감당하여 주님의 영광으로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귀들이 우리에게 아주 굉장히 건강적으로도 그리고 또 우리에게 여러 가지 우리의 약한 부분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아멘.
무찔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넘어질 자가 아니요, 우리는 주님 앞에 순교의 제물로 끝까지 드려지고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 단단한 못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정말 녹신 못이 아니라 단단한 못이 되어 끝까지 우리 사명 감당하여 주님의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초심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커지고 또 부해지고 그리고 세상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자가 되어지면 다 한결같이 이렇게 녹슨 못이 되어진 미국을 보게 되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가 되어져 끝까지 사명 감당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날까지 달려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